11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 전국에 요란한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바람도 점차 강해지겠는데요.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서해상에서 유입된 비구름이 전국 곳곳에 비를 뿌리고 있습니다. 특히 낮에는 동쪽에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요란한 비가 쏟아질 텐데요. 예상 강수량은 제주와 남해안에 최대 60mm, 그 밖에 전국은 5에서 40mm가 되겠습니다. 또 눈으로 바뀌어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강원 산지와 제주 산간에 최대 7cm, 그 외 내륙에도 1에서 3cm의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찬바람도 점차 강해집니다. 한낮에 서울이 10도, 대전 11도에 머물며 춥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서울이 영하 4도까지 뚝 떨어지겠고요. 충청과 남부지방은 내일 오후까지도 비나 눈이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은 영하 4도, 대구는 0도로 출발하고요. 최고기온은 서울이 2도, 원주 2도, 대구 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기상입니다. 항공 및 해상작전에 제한이 있겠습니다. 당분간 영하권의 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이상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